얼마 전에 올린 이토준지 공포전시회 편에서 제가 막 그렇게 놀라지 않았다는 걸 보시고 의외로 제가 생각보다 무서워하지 않아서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빨간 마스크 같은 에피소드도 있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를 귀신 면역이 없는 초겁쟁이로 생각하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겁쟁이는 얼추 맞는데 귀신은 좀 덜해요. 사실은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귀신이 좀 무서웠었거든요. 근데 군대에서 이 생각을 확 바꿔준 사건이 있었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뭐랄까 인간이 더 무서워졌죠. 그때가 아마 2017년 초? 제가 상병을 달기 직전이었을 때였을 거예요. 그 당시에 야간 경계가 있었어가지고 부사수로 야간 경계에 들어갔을 때인데 그 야간 경계에 제 사수로 같이 들어오신 분이 머상병이라고 부대 내에서 평판이 엄청나게 좋은 그런 선임이었어요. 애초에 쓸데없는 걸로 시비도 안 걸고 기본적으로 애들한테도 나긋나긋하게 잘해줬던 그런 선임. 그래가지고 후임들도 대부분 좋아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머상병이 경계 중에 갑자기 자기가 곧 있으면 휴가를 나가는데 돈 좀 빌려줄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월급으로 일병이 한 16만원 정도를 받고 상병이 18만원을 조금 안 되게 받을 때라서 솔직히 경기도권 사는 사람들은 부산에서 왕복 기차값만 내고 나면은 남는 게 거의 없었기도 하고 또 나도 차피 얼마 전에 휴가를 다녀와가지고 돈 쓸 것도 많이 없어가지고 한 2만원 정도만 여윳돈으로 남기고 그 선임한테 10만원을 빌려줬죠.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되게 좋은 사람이기도 했으니까. 그렇게 10만원을 빌려주고 나서 그 머상병은 휴가를 나갔고 한 이틀 정도가 지났을 때 일과를 마치고 나서 반에서 단체로 서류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부대 최고참 중 한 명이 문을 팍 열고 들어오면서 야! 머상병한테 돈 빌려준 사람! 하는 거야. 이 말을 듣자마자 느꼈지. 조졌다 하는 걸. 그래서 조용히 저 한 10만원 정도 빌려줬습니다 하니까 뭐? 야 씨, 너도 따라와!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고참 따라서 행정반에 가보니까 부대원들 한 8명 정도가 이미 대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알고 봤더니 얘네들 다 머상병한테 돈 빌려주고 못 받았다고 하네? 그 금액이 다 합쳐가지고 한 5, 60만 원 정도 됐고 그 중에는 한 5개월 가까이 못 받은 애도 있었는데 그 돈들을 갚을 생각은 안 하고 그 와중에 나한테까지 라스트팡으로 꺼간 거지. 그래가지고 이 일 때문에 부대가 뒤집혔죠. 만창을 두 번 보내네 마네, 군기교육대를 보내네 마네 하면서 그래도 밖에서 허튼 짓을 할 우려도 있으니까 일단은 들어오면 부대로 돌아오면 talking about을 해보자 하는 쪽으로 의견이 정리가 됐고 결국 이 머상병은 휴가에서 돌아오자마자 만창을 한번 다녀온 뒤에 돈을 빌린 사람들한테 직접 찾아가서 사과와 함께 꼭 돈을 갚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아마 만창 한 번으로 끝내는 대신에 이렇게 하기로 딜을 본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게 월급이 들어오는 족족 빌린 돈을 갚으면서 머상병 사태가 좀 조용해지나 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워낙 농구를 좋아하니까 머상병네 반 후임이랑 점심 먹고 나서 1대1 농구 한 판 간단하게 하게 되어가지고 이 람쥐라는 친구와 함께 같이 농구를 하러 가고 있었는데 이 모습을 머상병이 멀리서 보고 와서 자기도 혹시 구경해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당연히 됩니다 하고는 이 머상병이 보는 앞에서 1대1 농구를 시작했죠.
근데 이 머상병이 되게 위험한 곳에서 구경을 하는 거야. 농구 골대 바로 밑쪽이었는데 농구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는 공도 자주 날라오고 무엇보다 사람이 관성 때문에 여기까지 튕겨져 나갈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보시면 위험하니까 안전한 옆쪽에서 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렸죠. 그랬더니 아유 괜찮대. 여기가 움직임이 잘 보여가지고 좋대. 자기는 신경 쓰지 말고 계속 하래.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선임이니까는 찝찝하더라도 계속 진행을 했죠. 그런데 그러다가 내가 블락을 한 공이 튀어가지고 여기서 구경하고 있던 머상병 얼굴에 빡 맞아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맞자마자 바로 달려가서 머상병님 괜찮으십니까? 하는데 머상병이 공 맞고 떨어진 안경을 들이대면서 농구공 맞고 이거 휘어진 것 같은데 너한테 빌린 돈 이걸 퉁치자. 이게 전문점에서 수제로 맞춘 거라서 이렇게 하면 너가 훨씬 이득 보는 거야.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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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눈이 뒤집혀가지고 달려드는 거예요. 이 모습이 너무 기괴한 거야. 진짜 뭐에 씌인 사람처럼 느껴진달까? 그래서 선임인 건 둘째치고 진짜 이 사람한테 해코지를 당할 것 같아가지고 알았다고 하고 넘겼는데 얼마 뒤에 알아보니까 그날 나랑 쇼부 본 뒤에 바로 가서 빌린 돈 갚아야 하는 리스트에서 나를 바로 지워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는 나 빼고는 다 돈을 갚은 다음에 전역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걸 겪고 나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귀신보다 무서워지더라고. 아니 이 얼굴을 보고 나서 어떻게 귀신을 더 겁내. 얜 그냥 귀신 제작기였어.